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돌아가시고 그 이후에 또 좀 아쉬웠던 점에 대해서 한번, 좀 안타까웠던 그런 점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이제 아침 7시 58분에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제가 맏이에요. 너무 갑자기 돌아가셔서 사실 어떤 준비도 못했던 게 사실입니다. 어머니를 직접 이렇게 손을 잡는다든지 얼굴을 부벼본다든지 마지막 작별 인사도 못하고 이제 그렇게 헤어졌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언제 어머니를 다시 저희가 이렇게 좀 시신을 수습하고 또 어떻게 장례 절차를 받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사실 저도 너무 정신이 없었고 말 그대로 황망하고 경황이 전혀 없었죠. 그런데 이제 코로나로 돌아가시다 보니까 그 보건소에 어떤 조치나 좀 처분이 좀 필요했습니다. 그 이제 병원, 대학병원에서 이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는 어떻게 좀 장례를 치르게 하려고 한다라고 했더니 일단은 보건소에서 연락이 올 거다. 연락을 먼저 기다려야 한다. 근데 지금 이제 아침이니까 보통 한 2시나 오후 한 3시 사이에 연락이 올 거다. 이 연락을 기다렸습니다. 화장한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화장에 얼마나 시간이 소요되고 그걸 좀 알아야 저희가 뭔가를 좀 준비할 거 아닙니까? 근데 연락이 없습니다. 오후 한 3시, 늦어도 3시엔 연락이 온다고 했는데 오후 한 4시 45분쯤에 이렇게 연락이 온 겁니다. 보건소에서. 저희 어머니가 돌아가셨고 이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제 화장을 진행하나요? 그 담당자 얘기는 정확하지가 않다는 겁니다. 또 연락을 주겠대요. 근데 이제 하나 놀란 게 있었습니다. 아니, 지금 여기 그 장례 지도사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무슨 일이죠? 예를 들어서 너무 사망자가 많아서 일이 지체되고 있다. 좀 기다려달라. 언제까지 연락을 주겠다. 그러면 이제 조금 그래도 제가 얘기를 들은 거는 지금 이 담당자가 오늘 연차를 내서 쉬는 날이어서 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와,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이게 무슨 소리지? 참 융통성이 없었던 양반이 좀 다른 얘기로 둘러대던지 너무 솔직했던 것 같습니다. 아, 이런 것도 인계가 안 되는 건가? 너무 좀 화도 나고 속 많이 상했죠. 빨리 알아보고 연락을 달라. 예, 서울시에 또 알아보고 해야 된답니다. 연락을 주겠답니다. 연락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을 그렇게 보냈어요. 사실 장례를 못 치렀습니다. 너무 슬픔도 컸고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바로 지금 말씀드린 그 내용이었습니다. 언제 저희 어머니를 다시 만나고 그런 거에 대한 사실 기약이 없었거든요. 병원에서도 어떤 확답도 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날, 그 다음날 저희 어머니는 돌아가시고 모르겠습니다. 그 차디찬 그곳에 그냥 하루를 보내신 거죠. 그리고 그 다음 연락이 없습니다. 또 장례 그 지도사 분께 연락을 드릴 수밖에 없죠. 그분이 어떻게 수소문해서 그 보건소 연락처를 가르쳐 줬는데 연락을 아무리 해도 연락이 닿지 않는 겁니다. 그 화장을 하는 그 화장, 그 승화원? 거기서 이제 오후 한 2시쯤 연락이 왔습니다. 뭐 몇 시까지 이렇게 어디로 오셔라. 어떤 서류를 가지고. 아, 그럼 이렇게 되는구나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전화를 받은 지 한 한두 시간 지나서 이제 송파구 보건소에서 연락을 받았습니다. 근데 너무 놀라운 거는 또 그분은 그 화장장 위치도 달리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연락을 받았는데 한번 확인해 주시죠. 아, 그랬더니 제 얘기가 맞답니다. 또 좀 황당했습니다. 혹시 어제 그 연차 내신 그분이신가요? 네, 본인이랍니다. 그리고 내용을 얘기했습니다. 그분의 하시는 말씀이 사실 저는 정말 좀 제대로 된 사과라도 할 줄 알았어요. 저는 순간 정말 화가 많이 났어요. 근데 제가 막 무슨 뭐 이렇게 뭐 막 무슨 소리를 지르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닙니다. 저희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개돼지 취급받는 것 같아서 너무 속상하다. 그런데 오히려 그분이 저한테 폭언을 했다고 하시면서 당신과처럼 이렇게 폭언하는 사람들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다. 나도 아파서 연차를 낸 거다. 사실 이런 죽음, 가족의 죽음이라는 거는 어쩌면 그분도 겪었을지도 모르고 또는 앞으로 겪을지도 모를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디다가 화풀이를 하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사실 화풀이라는 표현이 지금 생각해도 너무 마음에 걸립니다. 어머니를 먼저 보낸 가족은요, 화가 난 게 아니죠. 정말 큰 슬픔이고 큰 아픔입니다.
코로나로 어머니를 보내드려야만 했기 때문에 마지막 과정에서 정말로 저희가 가깝게 할 수 있는 그 어떤 행동도 하지 못했습니다. 엄마의 얼굴을 제대로 보지도 못했거든요. 아, 어떻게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지? 그리고 약간 몸이 너무 떨리고 너무 힘들었어요. 그분의 성함을 여쭙고 그리고 혹여나는 마음에 나중에 통화 과정을 녹음을 했습니다. 그분의 성함도 좀 기억하고 있고 일부러 그 통화 내용은 다시 듣지는 않습니다. 너무 속상하지만, 너무 속상해서. 근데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 저는 그분한테 좀 정말 사과를 받고 싶은 마음은 너무 간절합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물론 저를 포함해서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우리의 가치를 조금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순간, 정말 어떤 사람이 정말 빛나 보이는 순간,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당신께서 어떤 업적을 많이 이루셨어요. 그리고 조금 더 나아지려고 하는 순간, 저는 그 순간의 힘이 공감의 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부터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이렇게 공감하지 못하는 분이 저희 어머니한테 존엄하고 존귀한 죽음을 얘기하기에는 이미 많이 지났죠. 사실 대비하지 못하고 준비하지 못한 죽음이기 때문에 참 이렇게 자식으로서 되게 속상하고 그런 마음이 큽니다. 그런데 공감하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공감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하고